애터미, 미샤, 달바, 어퍼컷 등 다양한 브랜드의 뷰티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남성용 제품을 포함한 파우치 리뷰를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애터미 앱솔루트 셀랙티브 토너 백오십 밀리리터로 피부에 활력을 더해보세요. 맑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위한 선택. 지금 바로 이만 육천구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미샤 비타씨 플러스 잡티씨 이 종 세트. 기초 케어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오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삼만 천삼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맑고 건강한 피부, 더 이상 꿈이 아니에요. 삼 위입니다. 달바 화이트 트러플 오일 캡슐 크림. 피부의 촉촉함과 생기를 더해줄 특별한 크림이에요. 올인원 케어로 간편하게 피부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남성 헤어 스타일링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어퍼컷 디럭스 포마드로 강력한 홀드력과 멋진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팔사엑스 팔사 그린데이지 다용도 파우치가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칠천구백 원에 용기, 거울, 기타 소품 수납에 완벽한 실용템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.